You have been my greatest love. Be careful, Diana. I do not deserve you.
신이 내려준 아마존 데미스키라 왕국의 공주 다이애나 프린스. 데미스키라는 전쟁의 신 아레스로부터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태어난 종족인데요. 다이애나는 이에 걸맞은 전사로서 훈련을 받으며 성장합니다. 그러던 중 섬에 불시착한 조종사 트레버 대위를 통해 인간 세상이 전쟁으로 위험에 빠지게 된 걸 알게 되죠. 신에게 받은 능력으로 인간 세계를 구하러 떠나는 여성 최강 히어로의 탄생, 영화 원더우먼입니다. DC의 야심작이죠. 저스티스 리그의 시작, 슈퍼맨과 배트맨을 시작으로 DC 코믹스의 히어로 영화들이 이미 예전부터 예고가 됐는데요. 그중 여성 최강 히어로로 꼽히는 원더우먼이 드디어 개봉을 했습니다. 원더우먼은 단독 주연으로 장편 영화가 나오기까지 칠십육 년이 걸렸는데요. 오랜 기간 동안 쌓아온 기대와 함께 개봉 후 박스오피스 일 위를 기록하며 흥행하고 있죠. 오늘 무비레시피에서는 독보적인 여성 히어로의 탄생, 영화 원더우먼을 요리합니다. 데미스키라의 공주이자 유일한 아이 다이애나. 다이애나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태어난 데미스키라의 종족으로서 강한 전사가 되길 바라지만 다이애나의 어머니이자 여왕인 히폴리타는 이를 반대하죠. 그러나 운명을 막을 수 없듯 그녀는 강한 전사로서 커나가게 됩니다. 자신의 이모이자 데미스키라의 최강전사 안티오페와 대결을 펼치는 중 강한 힘을 뿜어내는 다이애나. 그녀는 자신의 놀라운 힘에 당혹스러워하죠. 그렇게 혼란한 마음을 가라앉히려고 나온 바다 위 절벽에서 불시착하는 비행기를 발견합니다. 인간 세계에서 온 트레버 대위. 그를 쫓아온 독일군으로 인해 데미스키라 전사들과 전쟁이 벌어집니다. 많은 데미스키라 전사들이 죽거나 부상을 당하게 되고 전쟁의 원인이 된 트레버 대위를 붙잡아 신문하게 됩니다.
My, uh, <clears throat> name is Captain Steve Trevor, pilot, American Expeditionary Forces, serial number eight one four one nine two one. That's all I'm at liberty to.
Assigned to British intelligence. What the hell is this thing?
The lasso of Hestia compels you to reveal the truth.
But it's really hot.
What is your mission?
Whoever you are, you are in more danger than you think.
What is your mission?
I'm a... I am a spy! I'm a spy. I'm a spy.
인간 세계가 어려움에 빠진 걸 알게 된 다이애나는 그와 함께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그녀는 무적의 방패, 승리의 팔찌, 헤스티아의 올가미, 검 갓킬러를 챙겨 데미스키라를 떠나죠. 인간 세계에 도착한 다이애나, 신기하기도 놀랍기도 합니다.
It's Etta Candy. I'm Steve Trevor's secretary.
What is a secretary?
I go where he tells me to go and I do what he tells me to do.
Oh, well, where I'm from, that's called slavery.
I really like her.
Fantastic. Ladies, after you.
Oh, I say I do. I like
그녀 눈앞에 펼쳐진 전쟁의 참혹함, 여자, 어린아이 등 힘없는 약자들이 전쟁으로 죽어가는 것을 보자 그녀는 싸우기로 결심하죠. 그렇게 그녀의 화려한 액션이 전쟁터 한가운데서 펼쳐집니다.
Diana!
영화 원더우먼은 원작을 표현하는 데 있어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특히 원더우먼의 의상과 그녀가 사용하는 무기는 마치 만화에서 나온 것만 같죠. 총알을 막아내는 무적의 방패와 승리의 팔찌 건틀렛, 진실을 말하게 하는 헤스티아의 올가미, 제우스가 남긴 신성한 검 갓킬러까지 모두 원더우먼에게 있어 없어서는 안 될 무기입니다. 화려한 액션도 놓칠 수 없는데요. 마치 그동안 마블 작품을 보면서 이를 간 것 마냥 여러 액션들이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액션은 잊어라! 원더우먼 속 놓치지 말아야 할 액션씬, 관람 포인트로 알아보죠. 여성으로 이뤄진 데미스키라족. 전쟁의 신 아레스로부터 인류를 지키기 위한 종족으로 최강 무예족이죠. 데미스키라의 여전사들이 천구백십팔 년에 독일군과 맞붙는 씬인 이 장면은 인간들의 총칼에 맞서 화려한 화살과 말타기, 맨몸 격투 등 남자 못지않은 걸크러쉬를 선보입니다.
영국이 최초로 제작한 여성 군복을 입고 싸우는 다이애나. 건틀렛으로 총알을 튕겨내고 마치 영국 스파이인 듯 싸우는 그녀의 모습은 놀라움을 자아냅니다.
Or maybe not. <sighs> Tough luck.
디씨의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장면. 다이애나의 전쟁 속 전투씬은 여러 곳에서 화려하게 나오는데요. 그중 한 장면인 이 장면은 다이애나의 모습들이 슬로우 모션과 적절히 배합돼 마치 게임 시연을 보는 듯한 긴장감과 화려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Let's move!
전쟁의 신 아레스로부터 인간을 구원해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무고한 사람들의 희생을 두고 볼 수 없다는 이유로 전쟁 속에 뛰어든 원더우먼. 그녀의 이러한 순수함과 따뜻함은 다른 히어로들과 구분되는 차별점입니다. 세상의 악을 무찌르고 정의와 평화를 지키려는, 그리고 사랑을 믿는 히어로.
What are you?
I am Diana of Themyscira, daughter of Hippolyta. In the name of all that is good, your wrath upon this world is over.
영화 원더우먼입니다.